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강의 제이십칠 강 삶의 참목적은 하늘에 있다. 삶의 참목적은 하늘에 있다. 두 번째 시간으로 의지의 자유, 의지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의지의 자유. 이번에는 제천부재지를 보겠습니다. 하늘에 있지 땅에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목적이 삶이라면 참 삶은 하늘에 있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삶의 참뜻은 하늘에 있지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뜻은 영원한 허공인 보이지 않는 데 있지 여기 이 환상계에 있지 않습니다. 땅은 물질계를 말합니다. 하늘에 있지 땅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 위의 세상을 잘 하야 한다거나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늘로 가는 길을 잘 가야지 이 땅 위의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은 끝내 헛일밖에 안 됩니다. 하늘에다 먼저 할 것을 이 환상계에 먼저 합니다. 살아가는 목적을 하늘에 두지 않고 이 세상에 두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가질 어떤 목적도 없습니다. 땅 위에서 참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적 참이지 온전한 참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머리를 하늘에 두고 몸뚱이를 고지하여 하늘에 가까이 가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인어 불가 능역능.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은 여간 많지 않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뿐입니다. 머리를 하늘에 두고 다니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것만이 사람이 겨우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사상을 높이어 하느님을 사모하자는 뜻에서 그렇습니다. 가능을 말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가능하다면 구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불가능하니까 구하고 욕을 합니다. 할 수 있다 하여 용능을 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어떤 영웅주의자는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라고 합니다. 할 수 없는 소리를 합니다. 불가능하니까 이것을 초월하겠다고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중에서 그런 거짓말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영웅주의자들이 할 수 있다는 것은 고작 불가능해서 몸부림치는 일일 따름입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면서 잠시나마 자유를 느끼려는 철없는 심리적인 발작일 것입니다. 그런 심리작용이 불가능은 없다고 지껄이게 하였는지 몰라도 그따위 자유가 얼마나 가는 자유입니까? 정말 정신이 있어서 말하는 자유는 그리스의 스토아 사상에서 말하듯이 내 의지의 자유일 것입니다.
나의 의지에 의해 자기 자유란 범주는 바늘 끄트머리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자기 자유를 자기 밖에서 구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정신없는 수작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몸뚱이까지도 그렇습니다. 운동선수는 경기에 임할 때마다 승리할 자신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스토아 철학자라면 내 자신이 그렇게 자신 있는 게 아니라 조건을 붙여 하느님이 허락하면 또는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운명이 그 시간까지 건강을 허락하면 그만한 자신이 있을 거라고 말할 것입니다. 자신은 자기가 믿는 자기 뜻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가령 마라톤에 출전했는데 자기 다리나 심장의 말을 듣지 않으면 자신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무조건의 자신이라는 것은 염두에 둘 게 아닙니다. 이같이 외물은 자기 밖의 것이므로 자유로 할 수 없습니다. 영웅이나 성인일지라도 외물에 대해서는 자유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자신있게 출전한 대표 선수가 아무런 까닭 없이 실패하면 미움을 받습니다. 그러나 불가항력으로 실패하면 가엽다고 합니다. 몸뚱이나 인물이 불가항력이리만큼 하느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비록 자기 몸이지만 의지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으므로 그 사람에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책임이 없으면 권리도 없습니다. 책임에는 의무가 따르니 권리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보면 하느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말도 못합니다. 말을 해도 반토막의 말밖에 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동양에서는 장자가 그리스의 스토아 사상과도 같은 예물불가피를 말했습니다. 예물은 손댈 수 없고 의지만이 자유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는 좁다면 대단히 좁은 게 됩니다. 단지 내 의지의 자유뿐입니다. 지상에서의 자기 사업, 국가, 세계는 다 자유롭게 처리하지 못하는 예물입니다. 자신의 의지만이 온전히 자유인 줄 알면 파악해야 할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물에 걸려 다닐 것도 없고 예물에 종노릇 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영혼을 믿는다는 것인데 내 영혼만이 나를 자유롭게 해줍니다. 이따위 몸뚱이쯤 잘린다고 해서 무엇을 겁냅니까? 영혼이 나를 살피는 바에야 이까지 목 좀 잘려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예수의 말은 이쯤 가야 한다는 게 아닙니까?
내 목숨을 죽이려는 자를 무서워 말라고 하였습니다. 죽은 뒤의 영혼은 나쁜 곳에 보내고 안 보내고는 하느님의 소관인즉 하느님을 무서워하면 하였지 그 밖에는 무서워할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하나의 일입니다. 그것도 자기에게나 하면 하였지 그 밖에 다른 물건에는 할 수 없습니다. 기계나 돈이 있으면 만사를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권력과 돈을 갖고 무엇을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다 예물입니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이나 다 틀어지고 맙니다. 이것을 요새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영능하려고 합니다. 불가능한 임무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을 찾으려고 합니다. 공부하는 것도, 장사하는 것도, 수양하는 것도, 예수를 믿는 것도, 무엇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생각하는 것도 할 수 있어 보이려는 것입니다. 능히 하고 싶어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이 예물에다 뭔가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합니다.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믿지 않습니다. 능히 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우리 인간이 너무 영능하고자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두 다리로 땅을 딛고 머리를 하늘에 두고 다니게 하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능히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사고만 다른 것과 달리 가능하게 허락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만 가능할 뿐이지 다른 것은 할 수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용능을 부려 하늘을 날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꿈에도 날아다닙니다. 자꾸 이렇게 하고 싶어 합니다. 부처가 되는 것도 영생에 들어가는 것도 이와 같은 소원이라 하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언제 어떻게 되기는 되겠지 하는 게 인생입니다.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이렇게 용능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처럼 무한정 참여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그런대로 좋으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창조를 별의별 곳에 다 하려고 합니다. 물고기가 사는 것을 보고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수영하는 잠수부가 나오고 잠수함을 만들었습니다. 구태여 그렇게 해서 무엇합니까? 땅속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별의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오정환 같은 자는 돈 좀 가져보자는 심사 때문에 돈을 어떻게 벌 수 없을까 궁리하다가 그런 짓을 벌였습니다. 하지 못하는 일을 뻔히 알면서 그 짓을 하고는 욕을 먹습니다. 이건 역시 불가능해서 가능을 하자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먹고 자란 음식보다 더 맛있는 요리가 어디 있습니까? 다른 여인이 무엇이 다르다고 아내를 두고 나쁜 짓을 합니까? 이 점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 바로 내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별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기 그릇을 파는 옹기 가게를 보면 그 안에 들어가서 한번 마음대로 휘두르고 싶다고 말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본래 신경과민의 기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휘둘러 보았자 뭐 좋겠습니까? 이러한 생각은 사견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